가요 물방울로 변하기 시작할 때 그때 온도야. 맞아요. 그래서 응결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온도, 온도가 바로 이슬점이고요. 어? 여기 응결량이 뭐다? 응결량은요, 말 그대로 뭐야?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했을 때 그 양이야. 맞아요? 그래서 현재 수증기 양에서요, 냉각된 공기 속의 수증기량을 빼면 뭐라고? 원래 수증기량이 만약에 이십 있었어. 근데 냉각된 공기 중에 수증기량이, 포화 수증기량이 이십이었는데 십팔이야. 그럼 나머지 뭐야? 이는 뭐야? 그렇죠? 물방울로 변했다. 그래서 아, 이게 바로 응결량이다 봐주시면 돼요. 자, 응결량은요, 현재 공기 중에 수증기량분의, 말 그대로 현재 수증기량분의요, 냉각된 공기 중에 포화 수증기라서 현재 수증기량 빼기 포화 수증기량이 바로 응결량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말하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황쌤의 그래프를 보고 한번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알고 있나 다시 보세요. 자, 포화 수증기량 온도 나왔습니다. 어? 요 곡선이 무슨 곡선일까요? 그렇죠. 바로 포화 곡선이고요. 어? 왼쪽은요? 이쪽은요? 그렇지. 바로 과포화고요. 자, 이쪽은요? 뭐라고요? 불포화 되겠습니다. 그럼 응결은 뭐야? 응결은 뭐라고? 어호! 불포화 상태의 공기를 냉각시켜서 포화 상태에 도달하면 바로 뭐라고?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는 응결이 일어난대. 그럼 잘 보세요. 어? 자, 여기 A가 있습니다. A. A 보여요? A 불포화 상태의 공기를요, 냉각시켰습니다. 그 다음 이 곡선하고 딱 만났을 때 이때 온도가 바로 뭐라고요? 이슬점이에요. 그럼 A의 이슬점은 몇이라고요? 그렇지, 바로 이십 도씨야. 맞아요? 오케이. 그럼 방금 요 위에 포화곡선에 있을 때 이 포화곡선 위에 있는 B는 어떻게 해요? B는 바로 포화 상태에 이미 도달했기 때문에 그 온도가 바로 뭐가 됩니다? 이슬점이 됩니다. 맞아요? 이슬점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어요? 네. 아, 불포화 상태인 공기를 냉각시켜서요, 이 포화곡선하고 만났을 때 그때 온도를 딱 읽어주면 바로 이슬점이고요. 그럼 이번에 응결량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C는요 뭐라고? 과포화 상태야. 어, 너무 많이 과식했어. 너무 수증기를 너무 많이 갖고 있어. 내가 갖고 있을, 어, 갖고 있을 수 있는 수증기량보다 너무 많이 갖고 있어. 그럼 C를 보자. 자, 현재 수증기량 몇이에요? 아하, 현재 수증기량을 봤더니 여기 십칠 점 삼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어, 현재 수증기량 십칠 점 삼에서요. 빼기 포화 수증기량, 포화 수증기량 뭐야? 뭐, 뭐, 말 그대로 뭐야? 그래서 포화 상태에 딱 만났습니다. C가 이 포화 상태. 포화 곡선하고 딱 만났을 때 그때 수증기량을 봤더니 몇이래요? 오, 구 점 사래요.
그럼 응결량은 뭐예요? 오, 현재 수증기량에서 포화 수증기량을 뺀 칠 점 바로 뭐가요? 그쵸? 구가요. 구 그램이요. 바로 뭐가 됩니다? 응결량에 해당이 됩니다. 맞아요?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응결량도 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요, 이슬정 구하고요. 응결량 구하는 건 어떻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설명을 해서는 잘 이해가 안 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어요? 네. 그럼 다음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습도는 뭐다? 공기의 습한 정도로서 일반적으로 상대습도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습도 말하면 일명 상대습도랑 같은 개념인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상대습도는요, 바로 뭐라고요? 포화 수증기 양분의 자, 공기 중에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이 바로 뭐라고요? 상대 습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 습도는 포화 수증기량분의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이 상대 습도고요. 자, 여기 봤더니요, 물의 증발 현상을 이용한 게 건습구 습도계고요. 머리카락을 이용한 게 모발 습도계, 연속적으로 습도를, 습도의 변화를 이용한 게 바로 자기 습도계입니다. 자, 상대 습도는 어, 공기의 습한 정도가 습도인데 이 상대 습도로고도 하고요. 습도, 상대 습도 같은 말이고 포화 수증기량분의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이 바로 상대 습도고요. 그거 그냥 아 그렇구나 이해만 가주시고요. 자, 중요한 게 어허, 요 습도표를 통해서 우리가 습도를 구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뭐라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딱 봤더니요, 뭐라고? 오! 세로는요 습구온도고요. 가로는요 건구와 습구온도의 차이예요. 자, 그럼 문제 보자. 건구온도와 습구온도를 측정한다. 어? 건구온도가 이십오 도씨고요. 습구온도가 십구 도씨래요. 그럼 습구온도 십구 도씨 여기다 동그라미. 그럼 건구온도와 습구온도 차 몇이에요? 오, 육이에요. 그럼 띠디디디딕 띠디디딕 딱 만나는 표를 읽었더니 바로 무엇이래요? 오십칠이. 맞아요. 자, 요 우리가 건구온도와 습구온도를 딱 구하면 이러한 습도표를 통해서 어? 습구온도, 건구온도와 습구온도 차 그래서 띵 만나는 얘가 바로 뭐가 됩니다? 상대 습도가 됩니다. 맞아요? 오케이. 숫자가 높을수록 당연히 습도가 높은 거예요. 그럼 보세요. 여기 영은 뭐야? 건구와 습구의 온도차가 영이래. 그럼 뭐야? 건구온도와 습구온도가 같으면 습도가 몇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알겠어요? 네. 자, 이렇게 건구온도와 습구온도를 알면 요 습도표를 이용을 해서 우리 학생들이 그렇죠. 어, 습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딱 찾아주는 거니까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네. 자, 그럼 다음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구름의 생성 원리 나왔습니다. 어? 구름은 어디 있어요? 하늘에 있어요. 맞아. 하늘에 구름이 있어요. 그럼 잘 보자. 자, 구름 만들려면 어디로 가야 돼? 하늘로 가야죠. 그래서 공기 덩어리가 상승합니다. 어? 공기 덩어리라고 하면 뭐야? 물이 뭐가 돼서 수증기가 돼서 날아가. 맞아요. 오케이. 자, 이러한 공기 덩어리가요. 뭐합니다? 상승합니다. 그럼 뭐죠? 위로 올라갈수록 압력이 작아져서요. 부피가 팽창합니다. 오? 그래서 부피가 팽창, 부피가 어떻게 하면 돼요? 부피가 팽창합니다. 부피 팽창. 부피가 늘어나요. 부피가 팽창해요. 또요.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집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 위로 올라갈수록 뭐가요? 기온이 하강합니다. 온도가 낮아져요. 그럼 여기 있던 수증기가 기온이 낮아져요. 그럼 뭐로 변하니? 물방울로 변합니다. 그래서 수증기가 뭐합니다? 응결합니다. 어? 수증기가요? 뭐로 변합니다? 응결해서 뭐로 형성합니다? 이렇게 물방울을 형성합니다. 이 물방울이 모여있으면 우리가 볼 때 뭐, 어? 구름이네? 이렇게 생각을 해. 맞아요? 네, 자, 구름의 생성 원리. 공기가 상승하고요. 위로 올라가서 부피가 팽창합니다. 부피가 팽창. 그러면서 기온이 낮아져서요. 수증기가 응결을 해서 뭐를 형성합니다? 구름을 생성하게 됩니다. 봐주시면 돼요. 맞아요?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구름이 만들어지고요. 그럼 구름의 생성 경로를 봤더니 뭐라고 잘 만들어봐. 잘 생각해보세요. 구름 위에 있어, 하늘 위에 있어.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럼 보자. 자, 바람이요. 산의 빗면을 타고 올라간다. 어, 위로 올라가야지. 맞아요? 네. 그 다음 찬 공기가요. 더운 공기를 밀어 올려줍니다. 원래 더운 공기는 위에, 위로 가고요. 찬 공기는 아래로 가는데 누가 찬 공기가 더운 공기를 밀어 올려줍니다. 아하, 찬 공기가 밀어 올릴 때 위로 올라가서 너 구름 만들어. 오케이. 요번엔요. 더운 공기가 야, 찬 공기야 내가 너 위로 좀 올라갈게 하고요. 더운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 무슨 기압? 저기압 중심. 오, 일기예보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학생들은요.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으로 한때 구름이 있고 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봤어요? 오케이. 저기압 중심으로 공기가 모여들어서 상승할 때 바로 뭐라고요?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뭐라고요? 저기압으로 모여들 때. 알겠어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개념이 끝났고요. 우리 학생들 그렇죠. 이 내용을 바탕으로 뭐라고요? 개념이 너무 많아요. 오케이. 개념이 많은 거 빵쌤 인정하고 하지만 우리 학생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빨리 풀어주세요. 알겠죠? 오케이. 일시 정지.
오케이. 우리 학생들 잘 풀어줬어. 뭐라고요? 빵쌤 너무 어려웠어요. 오호, 그렇구나. 자, 과연 정말 어려운지 우리 빵쌤이 다 같이 한번 풀어봐 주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지구 대기를 이루는 기체 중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하는 것. 뭐야? 차지하는 기체는? 에이, 요건 다 맞췄을 거예요. 바로 누구? 그렇죠. 바로 질소 되겠습니다. 가장 많은 건 질소. 두 번째는요, 산소. 맞아요? 오케이. 자, 일 번의 정답 이 번이고요. 다음 이 번 문제 보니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대기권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높아진다. 모르겠는데요. 자, 자외선 흡수하는 오존층이 있다. 어? 오존층. 층 들어가. 층, 층, 층. 그다음 안정된 층으로 비행기의 항로. 비행기 어디서 날아다니는 요 정도는 알아줘야지. 뭐라고요? 성층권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성층권. 아하, 성층권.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하여 기온이 높아지고요. 비행기 항로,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길이 있어요. 성층권. 그래서 이 번의 정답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문제를 한번 뿅 보도록 하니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대기권은 있어. 상층은요, 온도가 매우 높다. 공기가 가장 희박한 층이다. 공기가 적대요. 그 다음 극지방에서는요, 오로라가 나타난다. 어? 위로 올라갈수록 공기가 희박해요. 적어지니까 가장 위에 있는 층. 어, 뭐라고요? 대한민국에서 성공하려면 중학교 과정 열공, 아, 글자 뭐라고요? 대성중열. 그렇죠. 그래서 바로 무슨 건입니다? 열권입니다. 그래서 가장 공기가 희박해서 밤낮의 기온차 크고요. 오로라 볼 수 있는 거 열권. 그래서 삼 번의 정답 사 번이고요. 다음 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대기권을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과 같이 네 개 층으로 구분하는 기준은 뭐라고요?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나 높아지나 낮아지나 높아지냐 뭐라고요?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 그래서 사 번의 정답 삼 번이고요. 자, 다음 오 번 문제 한번 뿅 보도록 할게요. 자, 지구 표면에서 태양 복사 에너지의 연간 부족량을 보이는 곳을 써. 자, 우리 태양 복사 에너지가 어? 부족하게 받는 거, 부족하게 받는 거 어디야? 그렇지. 위로 올라갈수록 부족합니다. 바로 뭐라고요? 그렇지. 바로 극지방이에요. 맞아요. 고위도 지방에 해당하는 극지방이 태양 복사 에너지를 가장 적게 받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네, 바로 오 번의 정답 이 번이고요. 자, 다음 육 번 문제 한번 뿅 보도록 할게요. 자, 육 번 문제를 봤더니 어, 빵쌤 이거 안 배웠는데 우리 지금? 오케이, 얘들아. 자, 이 육 번 문제는요, 다음 시간에 풀어주도록 할게요. 알겠어요? 육 번 언제요? 다음 시간에 풀어주도록 하고요. 자, 그럼 다음 칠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은요, 위도에 따른 태양고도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A에서 C 지역에서 단위 면적당 들어오는 태양 복사에너지량을 이렇게 비교한 것은 했어. 그래서 딱 보니까요, 어디 C가요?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를 가장 많이 받고요. 그 다음은요, 중위도에 해당하는 B요. 어, 가장 비스무리하게 적게 받는 게, 어, 빵쌤 뭐라고요? 그렇죠. 고위도에 해당하는 극지방이에요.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위도가 낮은 저위도, 적도가 가장 많이 받고요. 그 다음 중위도요. 그 다음 고위도에 해당하는 극지방이요. 그래서 C, B, A 순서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답 칠 번에 네, 삼 번 이렇게 골라주시고요. 자, 다음 팔 번 문제 한번 뿅 보도록 할게요. 지구온난화에 의한 지구환경 변화로 옳지 않은 것은 해서 지구온난화는 뭐야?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거예요. 온도가 상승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빙하가 녹아요. 해수면이 상승합니다. 그러면서 빙하의 면적이 어떻게 돼요? 빙하가 녹아서 감소하고요. 육지 면적이 어떻게 됩니다? 그렇지 얘들아. 해수면이 증가하니까 상대적으로 뭐라고? 육지가 바닷속에 가라앉게 돼. 그래서 육지 면적이 어, 증가가 아니라 감소하고요. 가뭄, 사막화, 집중호우 등 기상이변이 발생합니다. 맞네요. 그래서 아닌 것은 팔 번의 정답 삼 번. 지구온난화에 의해서 지구의 면적이 줄어듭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구 번 보기는 어떤 기체에 대한 설명인가 했어. 자, 화석연료가 연소될 때 발생한다. 온실효과를 일으켜 지구온난화를 촉진한다. 우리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온실기체 누구라고요? 그렇지, 바로 이산화탄소예요. 그래서 구 번의 정답 사 번 이렇게 골라주시고요. 자, 다음 십 번 문제 한번 명 보도록 하니까. 자, 그림은 어? 빵쌤 이것도 지금 이 시간 안 배운 것 같은데요. 오, 똑똑한데요? 맞아요. 자, 요 문제도요, 우리 다음 시간에 같이 풀어주도록 할게요. 뭐라고요? 아까 그 육 번하고 지금 십 번을 다음 시간에 개념 배우고 같이 풀어주도록 할게요. 알겠어요? 네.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니까 십일 번 물의 증발이 가장 잘 일어나는 날은 했어. 자, 물의 증발 잘 일어나려면 빨리 마르는 거 잘 생각했어요. 기온이 높을수록, 바람이 잘 불수록, 어, 건조할수록, 습도가 낮을수록이야. 맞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가장 잘 일어나는 날은 그렇죠. 십일 번의 정답 삼 번.
기온 높은 날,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 습한 날이 아니라 어, 습도가 낮은 날이야. 맞아요? 네, 그래서 습도가 낮다는 것은 건조한 날이에요. 십일 번의 정답, 그렇죠. 삼 번이고요. 자, 다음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불포화 상태의 공기를 냉각시킬 때 공기 중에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기 시작할 때의 온도. 오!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기 시작해. 이걸 우리가 뭐라 했지? 응결. 응결이라고 했어요. 응결. 그럼 응결이 일어나기, 응결 시작할 때의 온도 뭐라고요? 무슨 점? 그렇죠. 이슬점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번의 정답 삼 번. 이슬점은요, 응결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의 온도 십이 번의 정답 삼 번이고요. 자, 십삼 번 문제는요. 그림은 기온에 따른 포화 수증기량을 나타낸 것이다. A에서 이 중 이슬점이 가장 높은 것은, 자, 뭐라고? 이런 문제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눈 동그랗게 뜨고서 뭐라고요? 어, 어, 워낙 동그랗구나. 아무튼 이렇게 동그랗게 뜨고 한번 집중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보자. A를 보자. A. 어, A는요, 포화 상태 위에 있어요. 그럼 그때 바로 그 온도가 바로 뭐라고요? 이슬점이야. 그럼 뭐예요? 아, 이십 도씨가 바로 이슬점이야. 누구의 온도는 A. A는요, A는요, 이슬점이 뭐라고요? 이십 도씨요. 그럼 B 보자. 자, B는요, 뭐라고요? 지금 불포화 상태야. 자, 불포화 상태 공기를 냉각시켰습니다. 어? 포화 상태일 때 그때 온도 바로 누가요? 오? B는요, 뭐가요? 십오 도씨가 바로 이슬점이고요. 맞아요? 네. 자, 그럼 우리 보자. C를 보자. O, C, D, E 다 어떻게 됩니다? 불포화 상태. 자, 온도 낮췄을 때 포화곡선하고 만났을 때 그때 온도. 어? 온도 낮췄을 때요. 포화곡선하고 만났을 때 그때 온도. 어? E 역시 온도 낮췄을 때요. 포화곡선하고 만났을 때 그때 온도. 그럼 누구요? C, D, E는요. 다 이슬점이 몇이 됩니다? 오 도씨가 됩니다. 이해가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네. 이렇게 이슬점을 구해주시는 거야. 알겠어요? 네. 그래서 봤더니요, 이슬점이 가장 높은 거 누구라고요? 그렇지, 바로 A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삼 번의 정답 일 번 이렇게 골라주세요. 알겠어요? 자, 이거 중요하니까 중요 표시 빵 해주세요. 뭐라고요? 빵야 해주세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슬점 이렇게 구하는구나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다음 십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그림에서 이슬점이 같은 것끼리 짝지으면 뭐라고요? 누가 같다고요? 그렇지. 방금 우리 구했잖아요. C, D, E가요. 이슬점이 같아요. 그러니까 골라보니까 누구요? 그렇지. 여기 삼 번. C하고 D가 이슬점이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 삼 번이고요. 다음 십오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니까 오, 십오 번도 중요합니다. 별표 빵야 해주셨어요? 네. 자, 보자. 기온이요 이십칠 도씨인 어느 교실에 설치된 건습구 습도계의 습구 온도가 이십오 도씨였다. 이 교실의 상대 습도는 했어. 자, 우리 세로치기 봤더니 습구 온도예요. 어? 습구 온도 몇이라고 여기? 이십오 도요. 어? 그러면 이십오 도씨 동그라미. 그 다음 보자. 습구 온도랑 건구 온도의 차이가 몇이에요? 이 도씨요. 맞아요. 이 도씨요. 그럼 어떻게 두 개를 만나게 해주자. 만나자. 우리 지금 만나. 딱 만났습니다. 어? 만났더니 습도가 어떻게 됩니다? 그렇지. 팔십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봤더니요. 정답 십오 번에 몇 번? 그렇지. 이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어때요? 풀 수 있겠죠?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다음 문제 십육 번 문제 한번 뿅 보도록 할게요. 자, 십육 번 다음 중 응결 현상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해서, 자, 응결은 뭐라고? 액화에 속해. 수증기 기체가요, 물방울 액체로 변하는 게 바로 응결이었어요. 오, 새벽에 풀잎에 이슬이 생겼다. 이슬 물방울 응결 맞습니다. 차가운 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혔다. 물방울 응결 맞고요. 방 안에 물을 두었더니 물의 양이 줄었다. 이건 뭐예요? 응결이 아닌, 그렇죠, 증발에 속합니다. 수증기가 많은 날 아침에 안개가 생겼다. 안개, 구름 이런 거 다 뭐라고요? 물방울 응결 맞습니다. 어, 응결이 아닌가? 정답 십육 번에 삼 번. 삼 번은 뭐라고요? 그렇죠. 증발에 해당이 됩니다. 맞아요? 네. 자, 그럼 다음 십칠 번 문제 한번 뿅 보도록 할게요. 자, 십칠 번 다음 중 구름이 생성되지 않는 경우는 해서 구름 어디에 떠 있어요? 하늘 높이 떠 있어요. 그럼 공기가 어떻게 돼? 하늘로 상승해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봤더니요, 공기가 하강할 때 왜 이래요? 공기가 위로 올라가야죠. 공기가 상승해야 돼요. 상승할 때 구름이 만들어지고요. 자, 저기압 중심으로 어, 중심 부근으로 공기가 모일 때 맞고요. 지표면이 가열돼서 가열되면 따뜻한 공기 위로 가고요. 공기가 산을 타고 뭐 할 때? 상승할 때. 맞아요? 네, 그래서 아닌 거 누구? 그렇죠. 십칠 번에 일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오케이. 자, 이상으로 빵쌤과 함께 뭐에 대해서? 그렇죠. 우리 친구들 바로 뭐? 대기권의 바로 특징. 그 다음 또 뭐에 대해서입니다? 대기 중에 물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 뭐라고요? 빵쌤, 여기 내용이 너무너무 많아요. 맞아요. 내용이 많습니다. 자, 요 내용, 많은 내용을 빵쌤이 아까 줄친 거 내용 한번 다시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래도 모르겠어요 하는 학생들은요, 한 번만 플리즈 플리즈 동영상 한 번만 더 들어주시면 우리 학생들 완벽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빵쌤이 아까 빵야 빵야 했던 문제 생각나시죠? 그 문제는 다시 한번 꼭 스스로 풀어봐 주세요. 알겠어요? 네. 이상 빵쌤이었습니다.